자, 지금 매직에덴코인 어, 정말 오랜만에 상승 나와주면서 많은 분들 굉장히 기대하셨을 텐데 어, 아쉽게도 이번에도 고점 찍고 밀립니다. 어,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 이런 애가 갑자기 바닥에서 대량 거래를 토대로 상승을 만들었다는 건 잠깐 밀렸음에도 불구하고 조만간 한 번 더 가격 상승을 만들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매도보다도 어, 차라리 바닥 내려오면 물량이 더 축적시키고, 그러니까 추가 매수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고 이번에 터질 일정에 맞춰서 그때 매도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매직에덴의 재단에서 엄청난 걸 출시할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그 출시 일정이 좀 남긴 했는데 그 일정 전에 컨퍼런스 일정에서 이번에 출시할 내용을 공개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늘 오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번에 고점 찍고 밀렸다고 해서 좌절할 필요 없다, 이 얘기고, 어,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매직에덴 정말 제대로 수익 챙길 수 있는 이번 소식들 제대로 말씀드릴 테니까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어, 이번 매직에덴의 로드맵을 보면요. 자, cross-chain 모바일 디앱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어, 근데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예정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며칠 뒤에 있을 컨퍼런스 일정에서 이 내용을 먼저 공개할 예정이에요. 네, 현 공개할 예정이고 이 소식이 나오면서 이번에 상승한 거란 얘기죠. 아무래도 이 소식 자체가 여덟 개 이상의 체인, 그러니까 뭐 솔라나, 이더리움, 아발란체, 뭐 수이 등등 이런 게 여덟 개에서 매직에덴이 호환이 되다 보니까 막대한 수급이 유입될 수 있어요. 그만큼 대단한 소식이지만 일정이란 게 뭡니까? 그냥 이때 맞춰서 한번 튀었다 빠지고 계속 계속 밀리다가 이천이십육 년에 다시 상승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수익을 챙겨놔야 된다, 이 말이고, 어, 저도 이번에 컨퍼런스 일정을 확인하자마자 저희 구독자분들께 매직에덴을 추천드렸습니다. 구백이십 원 매수해서 천삼백 원쯤에 일 차 매도를 했어요. 어, 여기 내용 확인되시죠? 어, 실제로 이만큼의 수익을 드렸고, 네, 일 차로 드렸고 이제 이 차 수익을 노리고 있는데, 어, 다들 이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때 추천했는데 목표가에 맞춰서 매도를 했다고? 의심이 들 수도 있어요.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되게 간단합니다. <laughs> 애초에 매직에덴이 항상 저항됐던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소식이 있던 간에 이 구간의 매물이 소화될 필요가 있다는 거고, 그 말은 이게 일 차 목표가가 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제 며칠 뒤 일정에 맞춰서 이 차 상승 나올 겁니다. 물론 이 차 상승도 마찬가지로 이전의 매물대 여파를 통해서 튀었다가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목표가를 알아놔야 돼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이날에 매도가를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매도 걸어두라고. 그러면은 고점 찍고 오 초 만에 하락하잖아요. 그래도 자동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이번에 이 차 수익 드릴 때도 마찬가지는 얘기인 거죠. 어, 그래서 다름이 아니고요. 저도 어차피 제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드릴 만큼 전량 매도까지는 책임지고 드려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이 차 목표가랑 일정 보낼 때 여러분들도 같이 받아보는 거 어떠세요? 아무래도 이번에 튀었다 빠지면 몇 달 동안 물릴 수 있어요. 내년 일정 공식 발표까지요. 그러니까 차라리 어, 저희 구독자분들 그룹에 포함시켜 드릴 테니까 같이 받아보시란 얘기입니다. 이거 제가 이틀 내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남들 다 수익 챙길 때 같이 수익 챙겨 보시란 얘기고, 같이 받아보실 분들은요, 네, 여기 있는 회신번호로 매직 이렇게 메시지 하나씩 보내주십시오. 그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제대로 수익 챙길 수 있는 뭐 일정, 그리고 이 차 목표가 보낼 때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웬만하면 네, 수익 챙겨 보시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번호로 보내드릴 거니까 네, 참고 바라겠고, 어, 저는 항상 이런 생각을 합니다. 뭐 남들보다 수익을 더 크게 볼 수는 없지만 적어도 남들만큼은 봐야 되지 않냐, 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뭐, 뭐 매도는 알아서 하시더라도 언제 올려줄지 일정만이라도 확인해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렇게 매직에덴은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만 하면 네, 수익을 챙기실 수 있을 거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밈코인이 하나 있거든요. 뭐 만원, 오만원 정도만 사놔도 목돈이 될 수 있을 정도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번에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코인 메타는 어, 바로 이천이십사 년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상당한 상승을 만들었던 메타입니다. 다들 기억하시죠? 어, 바로 에이아이 에이전트인데요. 어, 물론 버추얼 프로토콜이 업비트에 상장을 하고 나서 초반에는 하락을 만들었지만 어, 생각을 해본다면 간단합니다. 자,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최초로 코인판에서 이렇게 부각이 되면서 급등을 만들었었는데 실질적인 구축을 위해 필요한 에이아이 인프라가 부족했기 때문에 당장 활용이 어려워가지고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하지만 다시 에이아이 인프라가 구축되면서 밀려 있었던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코인들이 다시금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에이아이 에이전트라는 거는 에이아이 자체가 필요한 작업을 스스로 결정해서 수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뜻하고, 자, 이는 게임이나 교육기관, 음악, 의료 등등 다양한 곳에 활용되기 때문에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라 보시면 되는데요. 어, 실제로 과거의 버추얼 프로토콜이 이 같은 상승을 보여줬을 때 버추얼 프로토콜 계열의 밈코인인 콤보코인과 게임코인은 훨씬 더 막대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여기 확인되시죠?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기록했어요. 어, 물론 과거 기록이지만 이번에 에이아이 인프라가 제대로 구축이 되면서 이때보다도 더 강하게 터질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왜냐면 이 당시에도 제가 처음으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접하자마자 이벤트를 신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게임코인과 콤보코인을 바닥에 있을 때 추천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와 같은 막대한 수익을 제대로 챙겨드렸고, 매수가 어려운 분들께는 매매 방법까지 친절하게 제공해드리기도 했었기 때문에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이 제대로 된 지금 시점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콘보 게임코인보다도 더 막대한 폭등이 가능할 정도로 지금 세력이 유입되고 있는 어떤 코인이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바로 여기 있는 코인인데요. 마찬가지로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이고 한번 강력하게 터졌던 전례와 빠지고 나서도 항상 바닥을 잡아주고 있었던 만큼 어, 본격적으로 다시 세력이 유입되면서 상승을 순차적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 시점이에요. 자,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자, 지금 구간이랑 전고점 있잖아요. 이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전고점까지만 가준다 하더라도 정말 상당한 수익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코인이 더 올라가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이 미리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때처럼 상세하게 매수가부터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매수하고 나서도 걱정할 필요 없이 안정적으로 급등 수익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뭐 항상 좋다고 하는 코인들 보면은 이미 고점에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거고, 목표가는 이 어마어마한 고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웬만하면 이번에 새롭게 터져줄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대장 코인은 소액 정도라도 구매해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고점까지만 가더라도 엄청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천만 원 정도만 사놔도 아시잖아요. 어, 솔직히 이 코인을 뭐 여러분들이 매매하셔도 좋지만 뭐 주변 지인들한테 공유만 해준다 하더라도 엄청나게 인기를 끌 수 있을 정도인데, 어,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급등 나와줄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 대장 코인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어, 제가 이렇게 양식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여기 회신번호 있잖아요. 네, 이쪽으로 이벤트라고 메시지 보내시면 어, 제가 이번에 강력하게 터져줄 이 대장 코인 빠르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나요? 어, 잠시만요. 어, 이제 좀 확인되시죠? 네, 이쪽으로 이벤트라고 메시지 보내시면 제가 공유해 드릴 텐데, 어, 지금 이 친구가 좀 있으면 바로 터져버릴 수 있는 패턴이거든요, 지금. 어, 그래서 웬만하면 얼른 메시지 보내셔서 오르기 전에 하루빨리 잡아가시길 추천드릴게요.